Anniversary! <laughs>
고마워.
맛있어요? 뭐야, 이거 뭐라 써있는 거야?
어디?
앞에? 노란 거 뭐야? 사고 냈어?
아니, 얘 들고 있어봐. 그게 뭐냐면은, 어이. Expires next year, April. Ticket lost due to move house. <laughs>
너가 쓴 거야?
어, 아니, 너무 급해가지고 없는 거야, 그 티켓이.
뜨거워. 뭔 티켓?
저거 그 expire date 있잖아. <laughs> 구름이 너무 많네요.
너무 이쁘다. 저도 이뻐요, 여러분.
아, 바다 가려고 그랬는데.
비가 너무 많이 온다. 너무 이뻐서.
오늘 룩은 이게 뭐죠?
폴로죠, 폴로.
폴로 집업에다가 제이슨 거죠?
누구 거죠?
오늘 상가 Reserve Avenue. 거기다가 제이슨 어머니 티셔츠를 위에다 입고 이렇게 입고 바다를 가려고 그랬는데 비가 주르주르 내리네.
니라 저기 봐봐. 내 거 저기 봐봐. 이발
여기다가 이제
뭘 신어야 될까요?
뉴발란스를
아니죠. 뉴발란스 아니죠.
완전 커, 왜 이렇게 커?
뉴발란스 입으면 이상하죠. 뉴발란스 밑에 그거를 신어보면 어때요?
이게 뭐예요?
Happy anniversary! <laughs>
짜잔!
와, 이쁘다.
아, 뭐야. 자기야. 이런 거 안 해도 되는데. 와, 이거 어떻게 샀어?
이거 새 겁니다, 여러분.
대박이다. 맞아라.
안 맞으면 소용이 없다.
오, 딱 맞아.
와우.
아,
아침에 뒤진 줄 알았어. 비 다 맞고 왔어.
아, 진짜.
마음에 들어?
어, 완전. 완전 마음에 들어. 예쁘다.
이거 와, 진짜 이뻐. 진심 이뻐.
아, 완전 마음에 들어.
뒤에 봐봐. 아, 가까이 와봐. 미쳤다, 미쳤어.
미쳤다, 미쳤어.
옆에도 봐봐. 마음에 드십니까?
네.
이제야 딱 완성이 됐네.
고마워.
와, 실제로 애기 겁니다. 파이브 와이. 짜증나요.
자기야, 비 와도 바다 가자.
사랑합니다. 뿅.
양을 찍고 싶었는데.
잡혔네.
바다가
쉬고 싶었나?
어디로 떠나 맑은 숨을 참는다네 무사 도착하길 바래.
신으려고 신는, 사는 거지 뭐.
그래도 잘못 신고 왔어. 아, 네, 사람이 진짜 많네요. 다들 서핑하러 하러 왔나 봐요.
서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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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핑.
수영할까?
지금 내가, 내가 봤을 때 오 도야, 오 도.
수영할까? 말까? 뭐가?
바다가 오 도라고, 오 도. 여러분 이거 봐요. 제가 조던을 사줬는데 저렇게 심습니다 지금. 미치겠어요. 야, 여기 거기 같아. 우유니 소금, 소금 거기 같아. 소금.
그러네.
Oh my gosh. 한번, 한번 들어갔다 와. 들어갔다 와. 들어갔다 와. 에이, 겁쟁이.
대파.
와, all I wanna do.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건 아니고. 귀여운 것 같아.
여기 근처에 카페가 있는데 뭘 팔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laughs> 예쁘네. 아이스크림이야? I think it's pizza.
Are you hungry?
Should we try?
Yeah?
Can I grab a name for that order?
Uh, Sylvia?
Sylvia. Sweet. It comes to thirty-five dollars, thank you.
Yeah?
Thank you.
Thank you.
No worries. I'll call out your name when it's ready. It'll be like five, ten minutes.
Okay.
Yeah.
십삼과 육 와이의 차이.
음.
우리가 학교에서 만났으면 교회 말고 그럼 어땠을까?
음.
어땠을 것 같아?
음. 똑같을 것 같은데?
학교에서 만났으면 내가 너 반에 짝꿍이 되잖아? 바로 뒤에 앉아서 지우개 가루로 너 얼굴에 던질 거야. 원래 그 나이 땐 좋아하면 그렇게 하는 거야. 남자들은 공감할걸? 이렇게 지우개 똥 만들어. 이렇게. 그러다가 실비아, 나 너 좋아해.
극혐이다, 극혐.
약간.
알아? <laughs>
그리고 너가 고백했잖아, 다.
뭘 내가 고백해.
<laughs> 뭐라고?
구세, 구시대도 지금도 너무 고백해.
구시대, 신세대 다 너가 고백했지.
있을 때 잘해라.
후회하지 말고.
있을 때 잘해. 후회하지 말고. <laughs>
네.
에이, 맛있겠다. 우리 저기서 먹자. 이쁘다. 너무 이쁘지?
여기 여기 앉아서 만들까? 먹을까?
타잔이야?
맞아. 여긴 꽃밭이야.
와, 이쁘다.
이거 이거는 부케야. 너한테 주려고 내가 했어.
어, 고마워. 일 주년 선물이야?
응. 이걸 여기다 꽂을 거야. 이제 먹을 수 있어. 와인이 없지만 그건 집에 있어. 이제 먹어.
잘 먹겠습니다.
아, 이게 specific.
<gasps> 와우, 맛있겠다.
Handmade.
너 거는?
그냥 먹어.
음, 내게 더 맛있겠다.
바꾸자.
아, 싫어.
와, 이거 봐. 얘다 여기, 여기. 처음 먹어보는 빵인데 진짜 맛있어.
음.
음, 음, 진짜 맛있어.
오, 맛있겠다. 맛있을 것 같아. 음, 맛있어. 음.
이게 이제 오징어 오징어 게임. 오징어 게임 내가 해줄게.
뭐?